목화맛 쿠키의 모티브는 목화, 목동, 눈의 여왕에 등장하는 겔다라고 합니다. 목화맛 쿠키는 설원의 빛이라고 하는 스토리에 등장하였습니다. 그리고 스토리 마지막 부분에서 목화맛 쿠키가 노인의 모습으로 등장하며 목화맛 쿠키가 자신도 그 이야기를 좋아한다고 말하는 것을 보아 그 이야기의 주인공이 자신이라는 것은 알려지지 않은 모양입니다. 그리고 목화맛 쿠키가 노인의 모습으로 등장하였다는 것은 목화맛 쿠키가 소르베맛 쿠키를 살리기 위해 고생한 일들이 굉장히 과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목화맛 쿠키는 스토리에서 노인이지만 게임 내에서는 소녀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목화맛 쿠키가 소녀의 모습인 쿠키런 킹덤 왕국의 시간대가 과거이고 목화맛 쿠키가 노인의 모습인 스토리의 시간대가 미래이다 라는 설이 있습니다. 참고로 시간대가 다른 게 아닌 그저 게임적 허용이다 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목화맛 쿠키의 쿠키 이야기를 보시면 설원에 눈이 내릴 때마다 하늘을 올려다보는 눈동자에는 왠지 모를 애틋함이 서려 있다는데 누군가를 떠올리기라도 한 걸까? 소중한 쿠키와의 추억을 말할 때만큼은 특유의 고요한 얼굴이 생기 넘치는 미소로 바뀌어 보는 이까지 가슴 한쪽이 아릿해진다. 새하얀 설원을 품고 세상을 누비는 오랜 친구가 있는 한 노란 등불은 언제까지나 따뜻하게 빛날 거야 라는 내용이 있는데 여기서 누군가, 소중한 쿠키, 오랜 친구는 모두 설원의 빛이라는 스토리에 등장한 소르베맛 쿠키를 의미합니다. 목화맛 쿠키의 대사 중
불빛을 보고 절 찾아올 쿠키가 있어요.
라는 대사가 있는데 여기서 언급되는 쿠키 또한 소르베맛 쿠키를 의미합니다. 목화맛 쿠키는 현재 0tier 쿠키로 성능이 굉장히 좋아 모험, 아레나, 길드 토벌전 등 거의 모든 콘텐츠에 쓰이는 만능 쿠키라고 합니다. 목화맛 쿠키는 감초맛 쿠키와 소환수를 3마리 소환한다거나 어디서든 사용하기가 좋다는 점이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 외에 목화맛 쿠키는 수치상 퓨어바닐라 쿠키와 힐량이 맞먹거나 더 높습니다. 목화맛 쿠키의 힐량이 퓨어바닐라 쿠키와 맞먹다 보니 아레나에서 파르페맛 쿠키와 같이 쓰여 퓨어바닐라 쿠키를 아레나에서 어느정도 밀어냈으나 에클레어맛 쿠키의 능력으로 인해 직발힐이 중요해지다 보니 현재는 퓨어바닐라 쿠키와 같이 쓰이고 있습니다. 목화맛 쿠키의 대사 중
당신은 운명을 믿나요?
라는 대사가 있는데 이 대사는 바다요정 쿠키의 대사와 동일합니다.
당신은 운명을 믿나요?
목화맛 쿠키의 추천 토핑은 각각 컨텐츠마다 다른데 길드 토벌전인 경우 all cool time, 아레나인 경우 3 피해 감소, 2 초코칩, 그리고 3 피해 감소, 2 쿨 타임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3 공격력, 2 쿨 타임은 길드 토벌전에서 30단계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목화맛 쿠키의
왕국의 양들은 털이 분홍빛이네요. 귀여워.
라는 대사는 왕국의 생산 건물 중 솜사탕 양 목장에서 볼 수 있는 솜사탕 양입니다. 목화맛 쿠키는 왕국에서 양을 쓰다듬습니다. 목화맛 쿠키는 왕국에서 떨어지는 눈을 잡고 웃습니다. 소르베맛 쿠키가 떠오르기 이라도 한 걸까요? 목화맛 쿠키의 전용 데코는 이렇습니다. 목화맛 쿠키의 전용 데코에 있는 이 꽃은 바람의 꽃으로 목화맛 쿠키가 소르베맛 쿠키를 살리기 위해 고생하며 찾은 꽃입니다. 목화맛 쿠키의 성우분은 명탐정 코난의 서가영을 연기하신 한신정님이라고 합니다. 목화맛 쿠키의 성우분인 한신정님은 서리여왕 쿠키의 성우분인 전숙경님과 친하시다고 합니다. 목화맛 쿠키와 서리여왕 쿠키가 같이 출시하게 되었는데 목화맛 쿠키의 성우분인 한신정님께서 목화맛 쿠키로 캐스팅이 되고 친한 성우분인 전숙경님께 전화로 목화맛 쿠키를 하게 되었다는 걸 알리고 전숙경님도 하게 되면 좋겠다고 전화를 했다고 하네요. 참고로 그 전화를 하고 10분 뒤에 대부에서 연락이 와 전숙경 성우님은 서리왕 쿠키의 성우가 되었다고 하네요. 쿠키런 킹덤이 1주년이 되면서 설원의 빛 뒤 스토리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뒤스토리에서 소르베맛 쿠키와 만나게 되었는데 양만 소르베맛 쿠키가 있다는 걸 알아채고 정작 목화맛 쿠키는 소르베맛 쿠키를 보지도 있다는 걸 알아채지도 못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퍼펫입니다. 목화맛 쿠키 TMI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처음 알게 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빠진 TMI가 있을 수도 있으니 댓글로 목화맛 쿠키 TMI를 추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랜만에 TMI 영상을 올리게 되었네요. 사실 에스프레소맛 쿠키 TMI 영상부터 녹음을 시도해봤는데 너무 어색해서 이제야 제대로 해보네요. 이제 앞으로 업로드될 영상들은 모두 녹음을 할 예정이며 제가 바빠질 때는 제 매니저분인 재경님께서 녹음을 도와주실 예정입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전 이만 퍼바.